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소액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릴 대한민국 넘버원 투자 파트너 이지환 대표입니다. 자, 금일 금양이 좀, 어, 하락이 좀 크게 떨어졌습니다. 저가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와줬고요. 음, 종가 그나마 마이너스 삼 퍼센트, 어, 선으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좀, 어, 위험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십일선이 깨졌고 제가 이에, 다, 이에 따라서 금양이 어디에서 좀 지지가 나와주고 상승이 나왔을 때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이 금양 종목에 대해서 분석 들어가기 앞서서 요즘에 증시가 굉장히 어렵고 힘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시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어, 금양 종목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어느덧 주식을 시작한 지도 십구 년이 지났습니다. 이처럼 실전 투자 대회에서도 다수 우승을 했는데요. 제가 우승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입니다. 자, 금일 양지사가 시초가의 사 퍼센트라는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어, 상한가까지 올려줬습니다. 지금 양지사 시초가 보시면은 삼만 천삼백 원인 거를 볼 수 있는데요. 계좌 보시면은 평균가 삼만 천삼백 원으로 시초가와 일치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문자로 제가 매일 여러분들에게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시초가 공략 종목과 함께 방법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런 상한가 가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단타라고 이처럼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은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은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처럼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아홉 시에 체결이 되자마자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고 편하게 본업하시면은 시간이 지나서 어, 이렇게 좀 계좌 열어보시면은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단발성으로 보내드릴 건 아니고 좀 꾸준하게 보내드릴 건데요. 자, 구월 삼십일에는 자, 양지사 이처럼 이십 퍼센트 넘는, 어, 수익률이 났습니다. 자, 이십구일에는 메디프론 칠 퍼센트 넘는 수익, 이십팔일에는 샘표, 어, 팔 퍼센트 넘는 수익, 이십칠일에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십팔 퍼센트 넘는 수익. 이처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어, 상한가를 올려주는 종목이 대다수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오 퍼센트라는 수익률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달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한 달 동안 꾸준하게 받아보시면은 평일이 한 이십사 일이 있죠. 한 달. 자, 그러면 한 달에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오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을 냈을 때 한 달이면 두 배인 이천만 원이 되는 그런 방식이니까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어, 하루에 오 퍼센트라도 꾸준하게 수익 내시면은 여러분들 계좌가 분명히 복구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홉 시에 도저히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저는 주식을 매일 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분들도 좀 계셔서 어, 이제 시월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시월 어, 제가 여러분들께 시월 한 달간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하락장, 이런 굉장히 힘든 장 속에서도 자, 저는 지금 현재 양지사, 에코프로, 와이티엔이라는 종목으로 어, 토탈 백이십 퍼센트가 넘는 어, 수익률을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월 한 달간 어, 지금 매수하면은 시월이 종료되면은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여러분들께 어, 추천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시월 한 달간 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줄 종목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어, 본인들이 어, 나는 수익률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어, 시월 한 달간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들, 어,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재참여하셔야 됩니다. 가만히 계신다고 될 게 아니라 지금 이런 종목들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 받아보신 분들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어, 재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우리 소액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 이 계좌는, 어, 제가 지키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하고 계신 위치에서 지금처럼 열심히만, 어, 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의 이 손실난 계좌는, 어, 제가 다 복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그리고 구독 이 정도는 좀 눌러주셔야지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금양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기술적 분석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십일선을 이탈을 확실하게 이탈했습니다. 어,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린 부분이 이 전저점이 깨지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전저점 깨지면 무조건 손절하세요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전저점이 확실히, 어, 금일장에서 좀 깨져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도 굉장히 불안해하실 수밖에 없는데, 어, 일단은 자, 금일 외국인이 큰 폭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 마이너스 구 퍼센트라는 매도세를 멈추고, 어, 그나마 좀 양봉 캔들로 마무리를 해줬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점, 이 사모펀드가 어떻게 움직이느냐를 제가 계속 예의주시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사모펀드가 나간다라고 하면은, 어, 주가에 직격탄을 줄 수밖에 없는 사실, 어, 사모펀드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금양 같은 경우는 이 씨비 물량이 좀 많이 있어요. 씨비 물량이 지금 원래 시총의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좀 있었어요. 어, 근데 지속적으로 물량을 조금씩, 어, 좀 줄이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죠. 어, 그래서 이러한 모습들이 주가에 좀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금일 같은 경우는 이 저점 구간에서 이 외국인이 큰 폭의 매수세가 유입이 돼서 그나마 좀 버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너무 좀 낙심하지 마시고, 지금 이렇게 과대낙폭이 떨어지면요, 당연한 얘기지만 시간의 가격에서는 어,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여러분들 거래량이 어, 상당히 좀 많이 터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해요. 음, 물론 이 정도의 거래량이 터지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터지지 않을 수는 있지만 어, 지금 과대낙폭이 떨어졌고 시간의 가격에서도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이 개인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구월도 끝났습니다. 이제 시월 달 들어가면은 이런 윗꼬리 물량들이 좀 많이 남길 거예요. 그래서 상승이, 이 갭 뜨고 상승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꼬리를 남기고 눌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대응을 잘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의 주식 시장은요, 여러분들 투자의 장이 아니라 이 투기의 장입니다. 그래서 어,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 우리가 주식할 때는 여러분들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도 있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매수 매도 타점 없이 주식을 하니까, 그냥 감으로 주식하니까 안 되는 거죠. 주식은 상승과 하락을 원래 반복을 합니다. 원래 반복을 하는데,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 지금 금양 자체가 이십일선에서 지지가 돼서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이십일선을 이탈한 적은 앞에 없었죠. 어, 그만큼 이 고점을 찍었을 때는 이제 하락 추세로 돌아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진짜 매수 매도 타점 잡고 어, 잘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지금 금양, 금양이라고 바로 문자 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주말 해가지고 다 일일이 연락드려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과 더불어서 이 실시간 이 대응까지 함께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실시간 대응도 어떻게 해드리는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재미있는 돈 버는 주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처럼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도 어, 저를 만나고 나서 손실금액 오십 퍼센트가량 회복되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분 같은 경우도 개별 종목으로 사십 퍼센트 수익 처음 봅니다. 어, 감사합니다 부터 해가지고 얼마 만에 수익인지 몰라요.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제가 일부만 여러분들에게 진짜 일부만 좀 보여드리는 거고, 여러분들 제가 뭐 거짓이 아니다라는 거, 이게 카카오톡이잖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런 이모티콘을 다 보낼 수 있습니다. 제가 뭐 이미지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제가 이분들과 현재 카카오톡으로 이처럼 대화를 나누고 있는 어, 이러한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도 주식하시면서 주가가 하락하면은 굉장히 답답하셨을 거예요. 어디다가 뭐 얘기할 곳도 없고, 어, 누가 이 종목 좋아, 좋아요 그래서 뭐 매수를 하고 그러셨을 텐데 어디다 하소연할 데는 없고, 어, 그래서 제가 이러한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러한 답답한 마음들, 어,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짜 최대한, 어, 분석 잘해가지고, 어, 수익 볼 수 있게, 어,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좋아요만 그리고 구독 이 두 가지만 꼭 좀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월 무료 종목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제 구월, 이 구월의 장도 끝났습니다. 큰 폭의 하락이 나왔던 이 구월의 장도 끝났고요. 시월 달 여러분들이 시월 초에 매수하면은 시월 말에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들 제가 지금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시죠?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여러분들 수익 내는 사람들은 다 냅니다. 어, 이런 것들이 실력이고, 여러분들도 제가 원금 회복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꼭 돈이 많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진짜 뭐 일, 이십만 원, 일, 이십만 원부터 뭐 백만 원 그리고 천만 원까지 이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좀 도와드리고, 뭐 고액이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잡주 같은 거 들어가시면 안 돼요. 고액 하시는 분들은 잡주 같은 거 들어가시면 안 되고, 오히려 스윙 종목으로 좀 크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들어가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다 챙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날 종목 어, 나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종목에 대해서 어, 종목에 대해서 내가 좀 궁금하고 이 종목의 매매 시나리오가 나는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하단 번호로 문자로 종목명 보내주세요. 종목명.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어, 종목 있죠? 그런 종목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어떠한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실까, 어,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다 소통하고 나서, 전화통화 다 하고 나서 제가 이처럼 카톡, 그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많이 좀 쓰시는 분들이 라인, 네이버 라인 있죠? 라인. 라인 좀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라인도 여러분들에게 라인을 통해서도 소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거나 여러분들 굉장히 뭐 답답하거나 어 이런 것들 다 문의 주세요. 어 문의 주시고 제가 진짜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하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딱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저로 인해서 이 도움을 받고 저의 도움이 힘이 됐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만들어 가려고 하는 이 배려하려는 사회 만들기에 동참해 주시면 됩니다. 소액이더라도 여러분들 우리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좀 쓸 수 있도록 그런 배려를 할 수 있는 사회를 저는 만들고 싶거든요. 저도 어 제 아들이 있다 보니까 제 아들한테 좀 물려주고 싶은 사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어른으로서 해야 될 당연한 이 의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같이 만들어가는 게 저의 꿈이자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좀 실천을 하려고 합니다. 어, 실전 투자대에서 우승하고 돈은 지금도 잘 벌고 있고 벌 만큼 벌었어요. 어, 진짜 벌 만큼 벌었는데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자식을 위해서 어, 우리가 배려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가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거고 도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조금 더 힘든 장이 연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다 연락드려가지고 도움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처럼 힘든 주식시장 힘내셔서 어, 잘 이겨내셔야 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마지막까지 좋아요 한번 꼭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